아! 제작! 저쪽에 있는 아이템을 먹고 싶었는데 뭐냐 이건? 또 뭔가 화려한 놈이 나타났다. 시로. 저는 저스티스회 시로입니다. 저스티스회? 오늘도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미르시티가 야생 포켓몬과의 공생을 내세운다면 와일드존을 없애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약간 환경보호단체라든가 그런 느낌이다. <laughs> 야생동물 보호단체? 어째서 그렇게 위험한 일을 해야 하냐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지당한 말씀이십니다. 야생 포켓몬은 강하고 무서우니까요. 하지만 입고 있는 옷은 도복이니까 약간 수련을 위해서 그런 걸 바라는 거 아니야? 그것보다 왜 뒤에 있는 사람들은 다 여자야? <laughs> 이 녀석의 성정이 좀 신경 쓰이는데. 그렇지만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저스티스회에 입문하기만 하면 포켓몬 배틀 실력이 쑥쑥 성장! 고단자가 되면 맨손으로도 포켓몬과 <laughs> 싸울 수 있습니다. <laughs> 아이 그 뭐냐, 은하단의 그 사람도 아니고 뭐 씨름이라도 하게? 미르시티의 여러분들이 우리 저스티스회를 통해 강해지면 와일드존 따위는 없어도 되는 것입니다. 인간 자체가 강해지는 건 또 다르지 않나요? 지금 시대도 육체판이 있는 건가? 제법 재미있는 발상인데? 실현 불가능이긴 하지만. 응? 거기 당신! 잠깐, 나한테 말하는 거야? 저의 강함을 직접 체험해보면 시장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걸요? 당신에게 포켓몬 승부를 신청합니다. 왜 나한테? 그렇다는데? 피 말렸어. <laughs> 티나가 말했잖아. 아, 타니가 말했잖아. 저와 포켓몬 승부를 해주시죠. 와, 눈빛. 저스티스의 제자 중 5인자. 어? 코타네! 잘 부탁드립니다. 왜 물음표? 허, 코타네가 승부를 걸어왔다. 알통몬 격투 타입이군요. 리아코! 하지만 화살꼬빈으로 교체한다. 시작할 때 배틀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이런 이벤트 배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포켓몬을 내보낼지 미리 선정시켜주면 안 되나? 울음소리 하고 전광석화로 빠르게 치고 이어서 쪼개 컴보! 아, 급소에 맞았다! 이거는 교체할 필요가 있어! 나! 에스, 뭐라도 되겠지! 독침을 날려! 독에 걸게 만드는 거야! 아, 급소 잘 맞는다! 약간 그런 버프를 쓰고 있는 건가? 저거 설마? 바위깨기잖아. 우와, 아슬아슬했다. 저리 가루. 저리 걸렸어. 실풍기로 스피드를 떨어뜨리고. 왜 이렇게 급소에 잘 맞는 건데? 에? 아, 기충전 쓰고 있구나. 오케이, 파악했다. 기충전 때문에 그렇구나. 아! 괜찮아. 급소 안 맞았어. 나이스. 다음. 일촉즉발의 상황이지만 초조해하지 않는 것이 저스티스의 정신.
요가랑을 내보냈다. 역시 격투 타입 애들을 많이 쓰는구나. 격투 타입이라. 전기자동파? 너! 나 에스퍼도 쓰는구나. 그렇구나. 쟤는 에스퍼도 썼었지. 잠깐만. 맞춰! 나이스. 그리고 파르빈. 아, 잠깐, 파르빈 안돼! 격투 타입이잖아! 자, 격투 타입 쓰면은 끝이다. 분발. 방어 떨어지고 특수 공격 올라가고. 아, 에스퍼로 싸울 생각인가 본데. 그대로 싸워라. 에스퍼만 계속해라. 또 혼란 걸렸다. 교체! 리아코! 물기로 끝내! 그렇지! 와, 진짜 이번 작 포켓몬 배틀 좀 힘들다. 원래 이 정도는 여유롭게 깰 수 있는데. 제 힘이 부족했네요. 아, 분이벌레 레벨업 가능하다. 이렇게나 강할 수가. ZA 로열 랭크로 따지면 H랭크, 아니 G랭크는 되는 실력이네요. 생각보다 높은 랭크 아니야 그 정도면? A, B, C, D, E, F, G니까. 죄송하지만 Z로열 참가자이신가요? 네, Y랭크예요. 그럴 수가? 좀 전에 보여주신 그 강함의 비밀. 생각할 수 있는 답은 단 하나. 기술 배우기를 완벽하게 숙달하신 거군요. 기술 배우기. 이번 작에서도 기술 배우기가 있어? 기술 배우기요? 모르시는 건가요? 아니, 그럴 리가 없습니다. 포켓몬이 동시에 배울 수 있는 기술은 4개. 더 강하거나 활용법이 다양한 기술을 잘 조합하여 배우게 하는 것이 포켓몬을 강하게 만드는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사용한 기술을 고를 수 있게 하는 거. 포켓몬이 새로 기술을 배웠다면 설정에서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거 <laughs> 아르세우스 때도 그랬지만 보통 레벨에 따라서 새로 기술이 추가되고 그러잖아요. 언제 어떤 타이밍에 기술이 추가되는지 눈에 잘 안 들어와. <laughs> 특히 성급한 경우에는 더더욱. 그래서 잊게 돼. 내가 잘 보면 되긴 하겠지만. 이런, 언젠가 싸우게 될지도 모르는 상대에게 너무 많은 정보를 드리고 말았네요. 당신의 강함을 존중하는 뜻에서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만약 ZA 로열에서 만나게 된다면 저의 저스티스를 부리쳐 반드시 승리를 거머쥐어 보이겠습니다. 저스티스니까 J등급일까? 아니면은 시로라서 S등급일까? <laughs> 어느 쪽일까? 저는 반드시 최강 랭크가 되어서 강해진 발언력과 영향력을 통해 와일드존 철폐를 실현해야 하니까요. <laughs> 정치인이냐고. <laughs> 무트파 정치인. 아놀드 슈워제네거? 어딘가 어긋났는데 심지는 곧은 게 참 피곤한 사람이네. 그니까. 아무로 여기는 3번 와일드존이야. 필요하면 안에서 포켓몬을 잡거나 동료들을 단련시키고 와. 나는 저쪽에 있는 핸섬하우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오케이.
3번 와일드 존. 저기서는 또 다른 포켓몬과 만날 수 있는 건가? 모미지 리서치. 3번 와일드 존에 있는 모든 종류의 야생 포켓몬을 잡았더니 모미지 리서치 보상을 받았어. 하는 사람 있구나, 나 말고도. 기분이 좋으니까 남은 볼은 나눠줄게. 우와, 착한 사람. 슈퍼볼 3개나? 크, 천사다. 모미지 리서치를 열심히 하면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거야. 슬슬 나도 보고라던가 해야 되긴 하는데. 제가 일단 그 포켓몬 센터에서 회복 좀 하고. 자, 그러면은 모미지 리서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이거. 연구 레벨 3 달성 보상은 머드샷 기술 머신입니다. 획득. 아, 조금만 더 하면 레벨 4가 될 것 같은데. 방어. 잠시 동안 상대의 공격을 전혀 받지 않게 되는 대단한 기술입니다. 하고 또 뭔가 할 수 있는 거. 아, 그래, 진화시킬 수 있구나. 분떠더리로 진화했습니다. 귀여워. <laughs> 방어를 떠올렸다. 나이스. 기술 머신 필요 없는데. 방어는 어떻게 적용될까? 무조건 한 번에 공격을 막아내는 게 방어였는데. 야, 진짜 게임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졌다 보니까 어떻게 그 기술들이 다르게 적용될지 잘 모르겠다. 기술 배우기 같은 걸 할 수 있는 애는 별로 없을 것 같고. 분떠돌이 등록 완료. 잠깐만, 박스 좀. <laughs> 잉어킹이랑 보르지를 얼마나 잡은 걸까? 뭔가 데리고 다닐 만한 애는 없나? 다들 레벨이 낮아가지고 박스에 있는 애들까지 경험치가 가는 걸 기대하는 거는 너무 양심 없지. <laughs> 일단 이 멤버로 다닐까? 뭔가 하나 정도 교체하고 싶긴 한데. 풀타입, 풀타입. 아, 페어리 타입이구나, 플라베베가. 그럼 플라베베를 데리고 다니는 게 나으려나? 아직 모르겠다. 페어리 타입이 얼마나 쓸모있을지도 모르겠고. 일단 꼬몽을? 이러면은 어지간한 메인 속성은 다 다루는 거 아닌가? 이 둘이 좀 겹치긴 한다. 하지만 파르빗은 그거고 바위깨기 요원이고 화살거미는 비행 타입이 섞여있으니까 이대로 가자. 들어왔다. 3번 와일드존. 여기에서는? 아, 저 녀석들이 나오는구나. 플라베베도 있네. 이것도 바위깨기랑 비슷하게 자랄 수 있는 거지. 풀베기 같은 게 필요할 수도 있겠다. 자, 그럼 밀렵을 시작하자고.
여기엔 뭐가 있는 거지? 화염, 아! 판장이다. 잠깐, 판장이 문제가 아니야. 저 녀석한테 걸렸다. 화염레오, 화염레오, 아 레오꼬. 화염레오는 얘가 진화한 버전인가? 째려보기를 나한테 써서 어쩌겠다고. 이거를 이 상태에서 포획하는 건 힘든 거지. 계속 공격하니까. 근데 버프기밖에 안 쓰는데 두 마리한테 걸렸다. <laughs> 더블 배틀 같은 거 없겠지? 이번 작에서도? 가! 하고 일단 던져, 일단 던져. 잡히면 좋은 거고 안 되면 슬픈 거고. 어라! 그쪽으로 와버렸다! 아! 불꽃세례 피했고 나이스! <laughs> 괜히 배틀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재밌는데. <laughs> 몸통 박치기. 아 맞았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판장 와라. 어 잠깐, 뭔가 걸렸어. 뭔가 날 타겟팅했어. 아닌가? 잘못 봤나? 착각인가? 착각인 것 같아. 몸통 박치기 피하고. 지금! 아 배우 크리티컬 실패? 하지만 잡았다. 나이스! <laughs> 재밌어. 아 뭐야 이건? 뭔가 문이 있어서 올라왔다. 이거는 기술 모션 아닌가? 제비반환! 나이스! 제비반환은 화살꼬빈한테 가르쳐주면 좋겠다. 어차피 나중에 배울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미리 가지고 있으면 좋잖아. 그리고 저 녀석은 라이딩 포켓몬으로 유명한 그 녀석인가? 쟤 잡으면 타고날 수 있나? 얘 잡아서 진화시키면은? 아 놓쳤다. 미안해요. 때리지 말아줘! <laughs> 아 포획률 굉장히 낮았다. 안되겠다. 쟤는 때려서 잡아야겠다. 자 그러면은 화살꼬빈을 세팅하고 꺼낸 다음에 그리고 쪼기! 화살꼬빈 쪼기! 전광석화 먹이고. 아 쪼기 쿨 타임 너무 길다. 때리고 쪼기! 좋았어. 이 상태에서 몬스터볼을 던진다. 그러면 잡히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계속 잡으면 된다. 오 빡세 빡세. 와일드존. 어? 여기엔 더 피카츄가 다닌다. 피카츄 선공몹이야 젠장할. <laughs> 어째서? 왜 선공몹이야? 와우! 화살꼬빈 많았다. 자 화살꼬빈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화살꼬빈 내 불꽃살이 배우는구나. 불이랑 새였지? 그래 깜빡했다. 미안해. 아 잠깐, 얘 말고 얘 말고 얘 말고. 너 가라 너 가라 너 가라. 나 나 나 나 나 나 나. 흡수! 흡수. 애교 부리기. 하고 성장은 뭐야? 아 특수 공격이 올라가는구나. 저리 가로는 아, 안 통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안 통하지. 흡수! 피를 빨아들여! 다시 애교 부리기. 피카츄의 공격을 떨어뜨리고 아, 빨리 기술 쿨타임! 너무 느려 이거! 안돼! 꼬몰! 이거 다구리 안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피하고. 와. 자, 레세 때랑은 또 다른 전투 스타일이다 보니까 힘들어 이 게임. <laughs> 힘든데 재밌어. 머드샷! 바위 깨기 하고 몬스터를 던지고 다시 한번 머드샷. 몸통 박치기에 머드샷에 머드샷 특수기구나. 그러니까 그 물리기는 저렇게 바로 제 위치에서 발동하는데 특수기는 내 옆으로 오는 특성이 있나 보다. 그러니까 내 옆에 온 다음에 그 지정된 위치에서 기술을 차지하고 써서 선딜이 매우 길어. 특수기는 쓰기 힘들겠다 이번 작. 왜 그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대? 하고 슬슬 몬스터볼이 부족해지기 시작했다. <laughs> 아, 제 몬스터볼이 떨어졌다. 슈퍼볼밖에 없어. 어떡하지? 아직 몬스터볼 같은 거에 돈 쓰기 싫은데. 어? 저거 그거 아닌가? 냐스퍼인가 하는? 냐스퍼. 나 쟤네 좋아하는데. 아기일 때도 귀엽고 진화했을 때도 귀여워서 암수를 동시에 데리고 다닌 적도 있었어. 어라! 크리티컬! 냐스퍼 획득 하고 수컷도 잡고 싶은데 기왕이면은 잡아서 커플로 삼아야지. 그럼 일대 포켓몬을 일단 한 번씩 다 잡은 건가? 여기는? 아, 저 녀석 진짜. <laughs> 너 일로와. <laughs> 잡았고, 하지만 몬스터볼이 다 떨어졌다. 평범한 몬스터볼이. 더 이상 갈 수 있는 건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저쪽에 아이템이 있고 오랭 열매. 아, 불 붙었다. 나와서 회복을 해야 돼. 포켓몬을 건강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일주일 전만 해도 크레이프를 팔고 있었지만 문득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지금은 포켓몬 센터를 자처하는 중이에요. 그거 법적으로 괜찮아요? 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 병원도 그 적십자 같은 거 멋대로 쓰면은 쓰지 말라고 경고가 날아오거나 그러는데 이 세계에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럼 바로 당신의 포켓몬을 맡아드리겠습니다. 에? 맡겨도 돼? 맡겨주신 포켓몬이 건강했습니다. 이걸로 <laughs> 괜찮은 거야? <laughs> 회복시켜주는 대신에 그 뭔가 크레이프를 사라던가 강요 안 해? 정말로? 이거 좀 충격인데. <laughs> 별게 다 있네. 포켓몬 센터를 자처하지만 물건은 팔지 않는구나. 내가 가야 하는 곳은 저곳인가? 잠깐만.
그리고 또 뭔가 할 게 있나? 왜 바위깨기를 못 배워 판짱은? <laughs> 어라? 너 바위깨기 못 배웠나? 판짱은 바위깨기 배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배웠다고? 말도 안 돼. <laughs> 에? 진짜 못 배워? 웃기는 놈이네. 아, 그러면 결국 계속 파르빗을 써야 되나? 다른 거나 바꾸고 싶었는데. 아무튼 방어 획득. 번개엄니도 획득했어? 와, 꽤 많이 잡았나 보다. 삼색엄니를 빨리 주네. 그리고 경험사탕도 주고. 총 레벨은 몇 가지 있는 거지? 아, 최대 레벨은 50. 마스터볼도 하나 주는구나. 금색 병뚜껑은, 이 병뚜껑은 그거 아닌가? 그 개체치 올리는 데 쓰는? 이번 작에서 개체치 있나? 없으면 좋겠는데. <laughs> 개체치 노가다라던가 진짜 귀찮다고. 달성할 때까지 꽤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리고 아, 정말 어떻게 안 되나? <laughs> 좋았어. 보기 좋게 깔끔하게 정리했다. 아, 요즘 시대에 이거 정말 필요한 기능 아닌가? 그 뭔가 포켓몬을 같은 종류끼리 딱 일렬로 되게 한다던가. 다른 작품이라면 모르겠는데 레전드 시리즈는 포켓몬을 어쩔 수 없이 밀렵을 하게 되니까 그 기능 꼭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중 가면은 진짜 뒤죽박죽이 돼가지고 뭐가 어디 있는지 판단이 안 되니까. 됐다. 그럼 일단 박스 정리도 끝났고 뭐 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포켓몬을 잡을 만한 것도 없으니까 가자. 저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여기가 핸섬하우스? 어? 뭐냐? 마중 나와서 고마워. 야스퍼다. 귀여워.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여기가 핸섬하우스. 마티에르 씨의 탐정사무소야. 그건 그렇고 핸섬하우스라니 특이한 이름이지 않아? 특이한가? 내가 핸섬에 대해서 알고 있어서 그런가? 오, 탐정사무소란 느낌 나는데. 핸섬씨 있다! 저 왼쪽에 사진. 마티에르 씨! 저 전신 슈트는 아직도 입고 있구나. 역시 마티에르 씨야. 언제나 냉정하고 침착하다니까? 자고 있는 거 아니야? 미르의 거리에서 쓰러져 죽을 뻔한 나를 에이지트 씨에게 소개해준 것도 마티에르 씨야. 쓰러져 죽을 뻔했다고? 미르시티에서? 어쩌다? 기억나죠? 마티에르 씨? 자고 있잖아. <laughs> 마티에르 씨? <laughs> 어쩜 이렇게 예상을 벗어나지 않니? 자는 중이었잖아! <laughs> 아무로 핸섬하우스에 잘 왔어. <laughs> 태세 전환 속도 봐.
<laughs> 조금 전까지 자고 있던 거 맞죠? <laughs> 야, 자, 이번 작은 개그가 충만하구나. 뭐 원래 포켓몬 시리즈는 개그가 넘치는 게임이긴 했지만 유달리 개그가 넘쳐나는 것 같다, 진짜. 유사시에도 최상의 상태로 움직일 수 있도록 틈틈이 쉬는 것도 탐정의 본분이야. 그럴싸한 말이긴 한데 그것도 맞는 말인데. ZA 로열 때문에 늦게까지 깨어있었는데도 기운이 넘치는 너희가 특이한 거라고. 젊은이들 취급하지 마세요. 나이 비슷하지 않나? 마티에르가 좀 더 나이가 많나? 아무로 다시 한번 내 소개를 할게. 내 이름은 마티에르. 탐정사무소 핸섬하우스의 2대 소장이야. 1대 소장님은 어디서 뭐하고 계십니까? 이쪽은 파트너 모냥. 냐스퍼라는 포켓몬인데 내겐 가족 같은 존재야. 냥! <laughs> 귀여워. 타니, 먼저 아무로와 좀 이야기해도 될까? 네. 고마워. 아무로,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아, 설마 탐정사무소의 조수가 되라던가? 아, 역시! <laughs> 내 탐정 일을 도와주지 않겠어? 예? <laughs> 너무 갑작스러운 부탁이었지? 네. 어젯밤에 타니한테서 들었는데 미르에 온 지 얼마 안 됐다면서? ZA 로열은 도시를 무대로 하는 대회야. 다시 말해 미르시티에 사는 포켓몬과 사람들에 대해 잘 아는 것이 ZA 로열 공략으로 이어진다는 뜻이지. 그런데요. 의뢰를 몇 개 나눠줄 테니까 탐정 일을 즐길 수 있을지 확인해봐. 조수가 되는 건 확정인 것 같은데. 사이드 미션은 도시에서 맡게 되는 가벼운 의뢰를 뜻합니다. 해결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얀 아이콘을 발견하면 의뢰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무로가 해결할 수 있을 만한 사이드 미션을 3개 보냈으니까 사이드 미션을 모두 해결하면 핸섬하우스로 돌아오도록 해. 너라면 세 의뢰 모두 문제없을 거야. 사람을 돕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나는 그동안 마티에르 씨와 이야기하고 있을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다 달성하기 전까지는 내 말 들어주지 않을 생각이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뛰어도 돼. 집어넣어, 집어넣어. 이 사람이 핸섬이지. 즐거워 보이는 모양과 양복을 입은 남성의 사진이다. 이쪽은 뭐지? 기뻐 보이는 모양과 고글이 인상적인 남자의 사진이다. 저 고글 쓴 남자가 누구더라? 플레어단 소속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XY 한번 플레이하고 올걸. 기억이 전혀 안 난다. XY 때 어땠었는지. 근데 핸섬이라는 존재는 다른 시리즈에서도 꾸준히 나왔다 보니까 기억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은 사이드 미션을 달성하면 되는 것이죠?
가자, 리아코. 열심히 메가스톤 조각과 사이드 미션을 클리어하러. <laughs> 멘트가 왜 이래? 살 날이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포켓몬을 잡았지 뭐니? 잘 됐네요. <laughs> 너가 이 할머니를 잘 지켜주거라. 가자. <laughs> 이 느낌표가 사이드 미션인 거지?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러면은 가까운 데가 이쪽인가? Wild Area 4번에 있는? 아, 이렇게 모든 포켓몬을 잡으면은 뭐가 뜨는구나. Wild Area 6까지 있네. Wild Area 1 이렇게 먼 곳에 있었어? 뭔가 있다. 뭔가 커다란 게 있다. 저건 뭐냐? <laughs> 우두머리 같은 거 있으려나 이번 작에도? 있겠지? 자, 그럼 가까운 곳부터 가봅시다. 이쪽인가? 저 사람이 뭔가를 요구하고 있어. 메모아. 아이고 아파라. 어머나, 물건을 찾아주러 온 거니? 물건이요? 실은 내가 이 도르비앙 묘지에서 반지를 잃어버렸거든. 아야야. 나 참. 성묘 중에 갑자기 야생 포켓몬이 튀어나와서 <laughs> 묘지 있는 곳에 야생 포켓몬 튀어나오는 거면은 <laughs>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깜짝 놀라 넘어져 버렸지 뭐니. 왜 이런 곳을 wild area로 지정한 건데? 다른 데 하라고. 사람들이 안심하고 성묘할 수가 없잖아. 도시에 야생 포켓몬이 늘어나서 묘지가 wild zone이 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니야. 이건 불만 나올 만하네. 내 기억이 맞다면 튀어나온 건 깜깜이라는 포켓몬이었단다. 깜깜이. 약점이 페어리 타입뿐이라는 것 같으니 만나거든 조심하렴. 페어리 타입이 추가돼서 약점이 추가된 그 녀석이다. 가이드 사용. 반지를 잃어버린 장소는 도르비앙 묘지 안쪽이야. 조심히 다녀오렴. 묘지 안쪽이면 꽤 들어가야 되는 건가? 잠깐만요. 아까 여기서 아이템이 있었거든요. 이것만 줍고 갈게요. 아이템 주었고 들어가자. 야, 대낮인데 고스가 있다. 아, 이번 작에서는 그러니까 밤은 어디까지나 배틀존이 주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낮에도 유령 타입, 고스트 타입 포켓몬이 나오고 그런 느낌인가? 알았어, 알았어, 싸울게. 덩굴 채찍! 성장해서 할기. 우와, 괜찮아. 아직 버틸 수 있어. 야, 뒤에서도 뭔가 있지 않냐 혹시? 아, 여러 마리 덤비고 있다 이거. <laughs> 여러 마리 덤빌 거면 나도 여러 마리 소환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할 거면은 아, 너 말고, 너 말고 들어가지마. 리아코 꺼내서 물기로 조져! 아, 나한테 데미지 들어온다. 아, 힐 볼 던져버렸다. 저 아까운 거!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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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 뭔가 수면 걸렸는데? 잠깐만은 저러다 잠드나? 아니면 스피드가 느려진 게 전부인가? 물대포 쏘고 혼란 걸리고 수면 걸리고 난리 났네 아주. <laughs> 리아코 저러다 죽겠다. <laughs> 잠깐만, 또 뭔가 대응할 수 있을 만한 애가 있던가? 화살꼬빈 별 도움 안 될 것 같긴 한데 또 혼란 빠졌어. 괜찮아, 조지면 돼. 불꽃 세례! 완벽해. 그리고 몬스터볼. 하, 힘들다. <laughs> 고스 몇 마리 하나 엮였다고 진짜 너무한다 이거. <laughs> 그리고 또 뭔가 할 수 있는 건 없는 거지? 어? 저쪽에 저게 있잖아. 쟤 이름이 뭐더라? 페이검? 아, 페이검. 나 진짜 용케 기억한다 이것들. 쟤는 2세대에 나온 거미 포켓몬. 저 페이검이 레전드 아르세우스 때 나왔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공격하지마! 공격해버렸다. 미안, 공격할 의도는 없었어. 아, 저기 빗나간 거야 지금? 지형지물의 공격이 막힐 수도 있는 거지 이거. 하고 일단 던지고 아버한테 쪼기 불꽃세례 전광석화. 좋아, 잘 싸우고 있어. 아이고, 아, 또 힐 볼. <laughs> 안되겠다, 이건 써야겠다. 잠깐만요. 여기 들어가서 통신 플레이였나? 아, 여기서 이상한 소포를 받을 수 있지? 이걸로 받자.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아버리자 아예. 가디안 나이트를 지닌 랄토스. 일단 이걸 받고. 랄토스다. 가디안 나이트도 가지고 있어. 가디안은 그건데. <laughs> 어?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 잡았던 그 이로치 킬리아를 데려와서 걔를 진화시킨 다음에 그걸 메가 진화시키고 싶은데 문제는 아직 ZA가 포켓몬 홈과 연동이 안 돼. 슬프다. 그리고 시리얼 코드로 이걸로 몬스터볼 같은 걸 받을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해. 잠시만요. 또 다른 이상한 소포. 좋았어. 몬스터볼 100개 받았다. 한동안은 이걸로 해먹을 수 있겠어. 그리고 또 뭔가 받을 수 있는 게 있었는데.
왔다! 아, 이게 호화볼 세트구나. 메가차원 러쉬도 미리 사둬가지고 그걸 받은 건데 스피드볼, 레어볼, 루어볼, 헤비볼. 좋네. 또 뭔가 받을 수 있는 건 있나? 그 메가차원 러쉬로 뭔가 옷 같은 걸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어떻게 받는 거지? 모르겠다. 나중에 방법 알게 되겠지 뭐. 자, 그러면은 몬스터볼을 잔뜩 받았으니까 저걸 들고 포획을 하자고. 랄토스도 손에 넣었다. 랄토스를 키울까 말까? <laughs> 나중에 새로 잡는 게 나으려나? 그래도 이렇게 배포로 주는 애들은 가디안 나이트를 지니고 있긴 하지만 그것 말고도 뭔가 개체치가 좀 더 좋다던가 그러지 않던가? 레벨 6에 스피드가 좀 높구나. 뭐 좋아, 괜찮네. 가디안 나이트를 지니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못 쓰고. 뭐 괜찮네. 일단 저걸 천천히 키워나가보자. 나중에 포켓몬 홈이 열릴 때까지 말이야.